자, 오늘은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7월이나 8월에 정부가 내년에 세법, 그러니까 세금에 대해서 개정된 안을 미리 공표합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이. 그래서 공표를 하고 나면 여론들이 들끓겠죠. 좋다, 안 좋다 이런 의견을 여론을 수렴해서 9월 달에 정기국회에 제출하면 국회가 100일의 정기국회 회기 동안 이 내용을 검토한 다음에 12월 말일까지 확정해서 내년도 1월 1일 날 시행이 되는 그런 것을 말하죠. 세법 개정안에 올해는 뭐가 있는지를 보면 2020년 세법 개정안은 두 가지가 있다. 금융 부분이 있고 부동산 부분이 있다. 뭐 법인이나 기타 부가가치세 같은 중소상공인들에 대한 거는 제외하고 일반 개인과 관련된 내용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융 부분에서 제일 큰 거는 증권거래세, 동학개미운동이라 해서 최근에 이제 주식이 굉장히 많이 활황을 하고 있는데 이 증권을 거래할 때 내는 세금이 내년부터 지금 현재 0.25%에서 0.23%로 0.02%포인트가 내려간다. 그래서 개인들이 주식을 투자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발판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원래 주식 거래를 할 때는 거래 차익에 대해서 양도세가 비과세였죠. 그런데 이게 양도세가 과세가 된다. 그러니까 주식을 샀다 팔면 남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는 개인이 투자할 때는 비과세였는데 이게 어떻게 과세가 되냐면 2023년부터 5천만 원을 제외하고 5천만 원까지의 양도소득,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하고 3억까지는 22%, 3억 초과는 27.2% 이렇게 과세를 한다라고 나왔죠. 그리고 주식 손실금 이월 과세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것도 2023년부터 시행을 하는데 주식을 거래하다 보면 벌은 게 아니라 손실이 날 수가 있죠. 근데 손실이 더 많은 거야. 예를 들어 1억을 투자했는데 1억 5천만 원을 번 게 아니라 5천만 원을 잃었어요. 그러면 결손이죠. 그 결손과 이익된 거를 상계 처리해서 결손이 많으면 계속 과세를 하지 않는다. 이게 결손금 이월 과세 제도인데 이게 처음에는 3년 동안만 상계 처리하겠다 했는데 이게 5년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종합소득 과세 신설됐죠. 이거 초부유층에 대한 소득세가 하나 신설됐는데 원래가 1200만 원까지, 4600만 원까지, 8800만 원, 1억 5천, 3억, 5억, 그 다음에 5억 초과 이렇게였는데 여기에서 10억이 하나 생겼어요. 원래는 5억 초과라고 해서 42%로 최고세율로 끝났는데 10억이 하나 더 생긴 거야. 그래서 10억 이상이면 최대 45%의 종합소득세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봉이 만약에 10억이면 막말로 얘기해서 5억은 세금인 거야, 그냥. 그렇게 되는 거죠. 이게 45%니까 여기에 이제 주민세 같은 거 들어가면 47.5%고 뭐 이리저리 떼면 거의 50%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반인들이 가입할 수 있는 ISA라는 게 있죠. ISA. 이게 Individual Savings Account, 종합자산관리계좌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게 비과세였어요. 비과세. 몇 년 비과세였냐면 5년 비과세였어요. 5년 비과세. 근데 이게 몇 년으로 바뀌냐면 3년으로 바뀐다. 좋은 거는 이 ISA가 어떤 식으로 바뀌었냐면 만 19세 이상은 누구나 가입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주부든 학생이든. 그리고 만 15세 근로자도 가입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예적금하고 펀드에만 투자할 수 있는데 이제 주식도 여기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만능 통장이 되는 거야, ISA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상화폐, 비트코인 뭐 이런 거죠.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주식에 대해서, 주식도 이제 금융투자니까 주식에 대해서 양도세를 과세하니까 가상화폐도 양도소득세가 있겠죠. 샀다 팔면. 이거에 대해서도 과세를 한다. 근데 어떻게 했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250만 원까지, 연간 250만 원까지는 비과세. 그리고 250만 원이 초과하는 거는 여기에 대해서 20%의 기타 소득세를 낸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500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250만 원까지 빼고 250만 원에 대해서 220%를 세금으로 낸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부동산 부분은 일단 제일 큰 게 부동산을 할 때는 이 취득세가 있고 보유세가 있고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가 있죠. 살 때하고 가지고 있을 때하고 팔 때의 세금이 있는데 이 보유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지방세인 재산세가 있고 국세인 종합부동산세가 있죠. 종부세. 요 종합부동산세가 엄청 많이 오른 거예요. 0.1%에서 3%까지. 보통 9억 이상 초과되는 3억부터지만 보통 과세가 많이 되는 게 9억인데 이런 집을 보유하고 있으면 매년 종부세, 종합부동산세를 그 집에 최대 6%까지 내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부담이 되겠죠. 돈은 안 들어오는데 세금은 계속 내야 되니까. 일단 양도소득세는 첫 번째 기본세율이 종합소득세율하고 똑같은데 이게 1년 미만에 샀다 팔면 1년도 안 갖고 있다 샀다 팔면 70%가 양도소득세예요. 예를 들어서 1억에 사가지고 2억에 팔았어요. 1억에 양도차익이 생기면 1년도 안 돼서 팔면 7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된다는 거예요. 거의 세금이죠. 그 다음에 2년 미만은 이게 바뀐 거예요. 60%고 2년 이상이 이제 기본세율이야. 그런데 이게 조정지역 내, 조정지역이라 해서 웬만한 서울은 다 조정지역이죠. 조정지역 내에서는 2주택자는 샀다 팔면 20%가 합산되고 3주택자는 30%가 합산되고 뭐 이렇게 돼요. 기본세율이 있고 그 다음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고 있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10년 이상 장기로 보유하고 있으면 특별히 공제해주겠다. 그래서 양도 차익에 대해서 80%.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2000년에 사가지고 2010년에 판다고 치는 거예요. 그럼 1억에 사가지고 예를 들어 2억에 판다 칩시다. 그러면 1억에 양도 차익이 발생하는데 여기에서 기본공제 250만 원에다가 뭐 샀던 금액에 취등록세, 뭐 그다음에 인테리어 비용 이런 거 빼고 그 1억에 대해서 몇 퍼센트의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면 80%, 그러니까 8천만 원을 빼줬는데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거주 요건과 보유 요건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보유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집은 내 집인데 살지는 않아. 어떻게 바뀌냐면 10년을 살아야 돼. 10년을. 사가지고 10년을 살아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 거주 요건하고 보유 요건이 지금까지 컸죠. 거주 요건 40%, 보유 요건 40%에서 합쳐서 80%를 공제해준다라는 거예요. 공제해준다. 그 다음에 분양권이라는 게 있어요. 옛날에는 분양권은 자기 집이라고 보지 않았는데 이제 분양권도 자기 집으로 봐서 1주택 1세대 비과세였는데 분양권이 있으면 비과세가 안 된다. 이런 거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인터넷이나 이런 내용을 보고 참고하시기 바라고, 금융 부분에서 한 가지 빠진 게 있네. 신용카드가 있네. 신용카드가. 어떻게 원래 신용카드를 쓰면 소득 공제를 해줬죠. 소득 공제. 연봉의 25%를 초과하는 거 금액에 대해서 신용카드는 15%, 체크카드는 30%, 현금 영수증 30%, 대중교통 40%, 뭐 전통시장 이렇게 이제 이 금액을 얼마 한도로 빼줬냐면 300만 원 한도로 빼줬단 말이에요. 300만 원 한도로 소득 공제를 해줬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얼마까지 늘려줬냐면 330만 원까지 소득 공제를 빼주는 거예요. 소득으로 안 보겠다는 거야. 330만 원까지. 그럼 나중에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산출세액이 과세표준이 적어지니까 세금이 줄어들겠죠. 신용카드의 소득공제 한도가 연봉 7천만 원 이하일 때 300만 원에서 330만 원으로 바뀌었고, 뭐 연봉이 7천에서 뭐 1억 5천인가요? 그렇게 되면 250만 원에서 280만 원으로 바뀌고, 1억 5천 초과는 또 뭐 200에서 250만 원까지 이렇게 230만 원까지 이렇게 좀 늘었어요. 그러니까 신용카드를 이렇게 소득공제 할 수 있는 한도를 늘린 건 뭐겠어요? 정부가 신용카드를 많이 써라 이거죠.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신용카드를 많이 써서 좀 시장이 좀 소비가 진작되도록 이렇게 세법 개정안을 통해서 정부가 지출을 증대하도록 이렇게 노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신용카드를 안 쓸 거를 뭐 이 소득공제 한도가 늘었다고 해서 일부러 쓰는 거는 그건 올바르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어쩌다 쓰다 보면 이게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모르는 것보다는 알고 쓰는 게 좋고, 소득공제 한도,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까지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체크카드로 넘어가서, 왜냐하면 체크카드는 30%고 신용카드는 15%만 들어가니까 소득공제 한도에, 그러니까 체크카드 쓰고 체크카드를 다 30%를 소진했으면 현금 영수증으로 30% 쓰고, 썼으면 그 다음에 전통시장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게 여러분의 연말정산 환급금을 높이는 방법이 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